행사 준비 관계로 조금 지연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의원님들 포함해서 여러 소중한 분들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 먼저 오늘 이 자리를 이렇게 바쁜 중에도 찾아주신 주요한 내빈 몇 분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좀 환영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영우 대법관님 와 계십니다. 그리고 권성 재판관님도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순서 없이 그냥 쭉 하겠습니다. 김문수 전 지사님 오셨는데요. 김석우 전 통일부 차관님 오셨습니다.
정범진 교수님도 오셨습니다. 신도철 교수님 오셨습니다. 부상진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석동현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예비역 장성단 대수장이라고 하죠. 그 대수장의 이석복 운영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또 대수장의 심동보 제독님도 오셨습니다. 대수장에서는 여러 운영위원들 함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다음 이철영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물망초의 박선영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한변의 공동대표인 이헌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상훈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종섭 의원님 오셨습니다. 강효상 의원님 오셨습니다. 또 계속해서 나중에 했습니까? 가장 핵심되는 그 근간인데 그 헌법이 무너지는 소리가 여러 군데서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서 안보 측면, 경제 측면, 언론, 사법, 교육 각 분야에서 도대체 어떤 식으로 대한민국 헌법이 무너지고 있는지 그것들을 좀 이제 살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헌법이 무너지고 있는 것들을 지금 살펴보는 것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이 도대체 이렇게 가서 되겠느냐, 나라가 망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고, 따라서 더 이상 이래서는 안 된다 라는 뜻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제목이 헌법 위반 시정을 위한 청원서 제출 및 발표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들의 이런 뜻을 모아서 청원의 형태로 대통령한테 청와대에 청원을 넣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당신 헌법 위반 그만두시오 라고 직접 청원을 하는 형태로 할 생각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기 제목이 나와 있듯이 억만년의 터 지켜야 한다. 근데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지켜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칩시다. 제가 억만년의 터 아니면 여러분께서 내가 지킨다 한번 크게 해주십시오. 억만년의 터!
고맙습니다. 흔히 우리 사람이 뭐 좀 잘못되면 기본이 안 됐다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기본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는 이 헌법에 다 담겨 있는 것이고 그 정신이 바로 우리들이 앞으로 챙기고 지켜나가야 할 사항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내용들 이제 조금 이따 또 쭉 말씀해 주실 텐데 그 내용들을 들으면서 우리들이 여러 사람들에게 대한민국 헌법 이런 어그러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잘 말씀 전파해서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바로 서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합시다. 오늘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큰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